원래대로 어드레스 셋업을 해서 헤드 페이스가 돌아가지 않게 모래를 뜬다는 느낌. 이랬을 때 돌리면 안 떠지니까 굉장히 스트롱하게 잡고 그냥 들었다가 딱 내리면 자연스럽게 뻥 떠서 갑니다. 너무 쉽죠, 여러분. 벙커샷을 탈출하기 위한 가장 큰 요소는 헤드 페이스가 돌아가지 않는다는 거야. 말아서 들어서 그냥 빠, 말아서 들어서 그냥 빠. 그러면 보세요. 헤드 페이스가 그대로 갔잖아. 그대로 가니까 완전히 붙었잖아요. 하지 말라는 거 하지 마시고 제가 하라는 것만 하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골프에 기적이 일어납니다. 박하림 프로는 KS 오토플랜과 함께합니다. 신차 장기 렌트, 리스는 KS 오토플랜과 함께. 안녕하세요, 박하림 프로입니다. 항상 영상 시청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시고요. 자, 오늘은 그린사이드 벙커샷 굉장히 어렵잖아요, 여러분. 그리고 뭐 턱이 높거나 뭐 이런 상황에서 아주 손쉽게 탈출 방법을 제가 너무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원리를 알아야 돼요, 여러분. 이렇게 잘 보시면 헤드가 이렇게 가요. 그러면 모래를 뜰 수 있지. 모래를 뜰 수 있다. 그렇다는 것은 오른손이 돌아가지 않았다. 헤드 페이스가 돌아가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잘 보세요. 헤드 페이스가 돌아가면 모래를 풀 수가 없어요. 헤드 페이스가 이렇게 하늘을 보라 뭐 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잖아. 오른손이 돌아가지 않는다. 힌트는 오른손에 있습니다. 오른손이 돌아가지 않으면 헤드는 이렇게 들어가서 모래를 풀 수 있다. 그러면 오른손이 돌아가게 된다면 물론 탈출은 할 수 있겠지만 탄도가 급격하게 낮아지면서 뽕 하면서 모래를 굉장히 많이 파가지고 뒷땅이 나는 현상을 볼 수가 있어요. 굉장히 살살 치지만 오른손이 돌아가지 않고 모래를 이렇게 푼다라는 느낌으로, 이런 느낌으로 한번 제가 한번 쳐볼게요. 가볍게 똑같은 힘으로 통, 통 가볍게 쳤는데 뽕 떠가지고 나갈 수 있습니다. 이런 벙커샷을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는 거지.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구독, 좋아요 하시면 굉장히 간단한 꿀팁을 제가 알려드린다는 거죠. 동반자들이 아주 싫어하는 야비한 숏게임. 자, 그 방법은 제가 금방도 말씀드렸지만 오른손을 돌리지만 않으면 돼요. 아, 그래, 알아. 아는데 오른손을 돌리지 않고 어떻게 하느냐. 나도 오른손 돌리기 싫어. 근데 돌아가는 걸 어떡하냐. 대부분 이럴 거예요. 너무 간단합니다, 여러분. 자, 이거는 멀리 가는 게 아니라 일단 탈출의 목적이잖아요. 우리가 지금 해야 될 거는 오른손이 돌아가지 않게 만들어주는 거지. 오른손이 돌아가지 않고 그대로 가게 되면 헤드 페이스는 하늘, 조금 더 멀리 가는 건 피니쉬까지 가는 이런 동작으로 오른손이 돌아가지 않고 빵 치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떠서 간다는 거지. 그럼 저도 오른손 안 들어가요. 일단은 간단해요. 아, 이거 너무 꿀팁인데 또 여러분 개봉박두 하기 전에 <laughs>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여러분 멤버십 가입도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처럼 박하림 프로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오직 멤버십 회원들만 시청할 수 있는 레슨 영상은 물론 멤버십 전용 온라인 레슨으로 직접 스윙을 진단해 드리는 맞춤 레슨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앞으로 진행될 오프라인 이벤트, 골프 대회, 사은품 등 다양한 혜택도 함께 하실 수 있어요. 강요는 아닙니다. 하지만 가입하시면 꽤 괜찮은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멤버십 가입을 한다면 연말에 제 무료 라운딩이나 아니면 아주 큰 혜택이 있을 거예요. 이 상황에서 오른손 잘 보세요. 오른손을 말아 잡습니다. 오른손을. 그러면 오른쪽 어깨가 말려요. 이 동작 같은 경우는 우리가 샷에서는 절대로 하지 말아야 되는 그런 동작이잖아요. 오른쪽 어깨도 말리고 오른쪽이 말려 있어서 샷에서는 절대로 하지 말라 그랬는데 왜 오른쪽 어깨를 말아 잡으라냐. 잘 보세요. 이렇게 잡아서 들어오면 돌릴 양이 많은 거야. 이 돌릴 양이. 근데 오른쪽 손을 굉장히 스트롱하게 잡아요. 굉장히. 그러니까 이게 조금 스트롱이 아니야. 굉장히 스트롱하게 잡아놓고 여러분들이 빈스윙을 한번 해보세요. 이게 돌아갈 게 없어. 최초의 클럽이 굉장히 스트롱하게 잡았더니 이게 더 돌릴 게 없는 거야. 그러니까 최초의 클럽을 살짝 열던 이 클럽 페이스를 유지를 한 상태로 말아 잡은 상태로 그냥 들었다가 내리면 돼. 그러면 헤드 페이스는 절대로 다치지 않습니다. 제가 한번 쳐볼게요. 헤드 페이스를 자 보세요. 오른손을 완전히 닫아요. 완전히 닫은 상태로 그냥 여러분 뭐 팔로스루 이런 거 필요 없어요. 그냥 들었다가 내리면 돼요. 자, 그냥 들었다가 내렸더니 그냥 들었다가 내렸더니 뽕 하면서 나가는 동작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굉장히 잘 쳤잖아요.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말아서 빈스윙을 잡아서 돌리려고 해보세요. 돌리려고 하면 또 왼손이 잡고 있는 게 또 저항을 해. 절대 안 돌아가게 만듭니다. 그래서 헤드 페이스의 컨트롤을 여러분들이 조금 느낀 다음에 어느 정도만 쳐놓고 그린 사이드 벙커 들어가면 원래대로 어드레스 셋업을 해서 헤드 페이스가 돌아가지 않게 모래를 뜬다는 느낌. 이랬을 때 돌리면 안 떠지니까 굉장히 스트롱하게 잡고 그냥 들었다가 딱 내리면 자연스럽게 뻥 떠서 갑니다. 너무 쉽죠, 여러분? 너무 간단한 거야. 여기서 와서 대각선으로 빼서 대각선으로 깎아 쳐가지고 그런 걸 유지하면은 대각선으로 갔다 대각선으로 왔을 때 잘 보세요. 헤드 페이스 돌아가요? 안 돌아가죠. 벙커샷을 탈출하기 위한 가장 큰 요소는 헤드 페이스가 돌아가지 않는다는 거야. 물론 돌아가도 나갈 수는 있어요. 근데 거리 컨트롤이 절대로 될 수가 없고 뻥샷이나 아니면 바로 툭 앞에 떨어지는 샷을 할 수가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원래대로 셋업을 해놓고 살짝 열어 잡아도 되고 스퀘어하게 잡아도 돼. 원래 잡은 거보다 더 돌아가지만 않으면 되니까. 조금 프로처럼 하고 싶다. 완전히 여세요. 완전히 열고 헤드 페이스를 손 보세요. 원래는 이게 정석이지만 우리는 또 이게 또 요령이잖아요. 이렇게 탁 싹 보세요. 말아 잡아. 말아 잡은 상태로 들어서 들었다 내리기만 하면 자연스럽게 뽕 떠서 나간다는 거지. 해본 사람만 알아. 철퍼덕하고 뭐 이런 거 해본 사람만 알아요. 여기서 한 가지 의문점을 가질 수 있을 거야. 그래, 넌 동네 프로니까 연습했으니까 할 수 있겠지. 이런 얘기 하잖아요. 저 서운합니다, 여러분. 무조건 되는 것만 알려드려요. 그리고 너무 신기할 거야. 그러니까 뭔가 공이 뽕 떠서 나가서 진짜 해보고 정말 환호의 댓글 한번 달아봐 주세요. 들어서 뭐 이런 거 하지 마. 말아서 들어서 그냥 빠. 말아서 들어서 그냥 빠. 그러면 보세요. 헤드 페이스가 그대로 갔잖아. 그대로 가니까 완전히 붙었잖아요. 오른손 말아서 더 이상 돌아가지 않을 정도로 해놓고 똑딱이로 해도 돼. 크게 안 쳐도 돼. 헤드 페이스만 돌아가지 않는다면 작은 스윙 보세요. 완전히 돌아오고 저 똑딱이로 칠게요. 똑딱이로 치면 그래도 무조건 나간다는 거지. 하지만 똑같이 쳐도 헤드 페이스가 돌아가면 나가다 말고 거리 컨트롤, 방향 컨트롤이 절대 힘들다는 거 명심하세요. 들어서 오른손 말고 말아도 된다. 벙커샷은 말아 놓은 상태로 헤드 페이스를 돌리지 않게, 돌리지 않게, 돌아가지 않게 그대로 유지할 수 있는 아주 야비한 벙커샷. 동반자들이 <laughs> 너무 싫어하지. 벙커샷 들어가서 딱 붙여서 저렇게 딱 붙여가지고 그냥 파 세이브 해보세요.
똥판자들 <laughs> 멘탈이 그냥 와르르 무너지는, 여러분들의 멘탈은 챙기고 벙커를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샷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 꼭 해보시고 환호의 댓글 다세요. 진짜 여러분 이거 해보시잖아요. 그러면 아, 헤드 페이스가 안 돌아가는 게 어떤 거구나 느낄 거고, 조금 익숙해지면 감각이 엄청나게 살아나면서 여러분 너무 좋은 벙커샷을 할 수 있으니까 대박 꿀팁이에요. 여러분 벙커샷 두려워하지 마시고 빨리 연습하세요. 이상 사이판 라오라오베에서 박하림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